안녕하십니까. 승부수TV의 박철재 기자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성원해 주시는 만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가겠습니다. 네, 그럼 모든 분들께 적중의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며 11월 23일 일요경주 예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결승전들인 부산 4경주, 광명 5경주, 12경주, 16경주와 광명 우수급 경주들인 6경주, 10경주, 11경주를 배당 노릴 경주로 선택해 보았습니다. 네, 그럼 부산 4경주입니다. 부산 4경주는 올해 선발급 최강자를 가리는 결승전입니다. 그만큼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장기를 발휘하며 후회 없는 경주를 펼치려 하겠는데, 최근 컨디션은 5번 심상훈이 가장 좋았습니다. 하지만 심상훈은 자력 승부에 강점을 보이는 만큼 노조 세력들 앞쪽에서 자력 승부수를 펼치겠고, 3번 김지훈과 4번 박성근, 7번 차봉수가 후미를 추주하는 형태로 경기 흐름이 흘러갈 전망입니다. 따라서 우승 타이틀에 욕심부릴 김지훈이 추입 시점을 찾는 3, 5, 4 순으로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변수는 존재합니다. 바로 절대적인 수적 열세에 놓인 비노조이지만 동기생들로 호흡이 꽤나 좋기 때문에 6번 김현이 끌어내기만 성공해준다면 2번 김범준이 덮고 나가면서 선행 승부를 펼칠 수 있겠습니다. 이때는 노조 세력들도 욕심부리다 서로 얽히고 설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때를 공략하는 쌍승식 26 혹은 62, 또한 26 놓고 공략하는 삼복승은 배당면에서 노림수로 가져가 볼 수 있는 결승전이겠습니다. 광명 5경주입니다. 광명 5경주는 연이틀 상당히 가벼운 발놀림과 경기 보는 시야가 넓었던 5번 박성순이 3번 김종성을 후미에 두고 팀 막내 2번 오유민을 활용해 나가겠습니다. 오유민의 경우 욕심이 크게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템포 빠르게 노조 세력들을 넘어선다면 노조 세력들 중 몸싸움에 능한 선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쌍승식 5, 3, 2 순으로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서로 끌어줄 4번 임영환과 1번 강영욱도 자력 승부 능력 면에선 오유민에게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누가 총대를 메고 나서준다면 오히려 박성순에게 깝깝한 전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쌍승식 4, 1 내지는 1, 4, 6은 노림수로 가져가 볼 수 있는 경주겠습니다. 네, 광명 6경주입니다. 광명 6경주는 기량 강자는 5번 현지훈입니다. 연이틀 현지훈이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아무래도 자신이 직접 해결해야 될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는 1번 이성록이라는 확실한 선행 강자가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 나간다면 추입 시점을 찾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따라서 기본 착거는 5, 1 놓고 4, 6, 김영곤과 6번 김우현을 연결하는 쌍복승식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성록이 타이밍을 놓칠 경우엔 현지훈이 또다시 무너질 수 있겠습니다. 이때는 노련한 4번 김영곤과 2번 김주동 혹은 6번 김우현을 염두한 쌍승식 4, 2, 6은 한번 배당면에서 노려볼 수 있는 경주겠습니다. 광명 10경주입니다. 광명 10경주도 기량 강자는 3번 유지훈입니다. 유지훈이 짧은 젖히기 정도는 충분히 소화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노조 세력들과 호흡을 맞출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득점 가장 낮은 7번 박종열이 덮고 나가면서 길을 열겠고 1번 장지훈 그리고 3번 유지훈, 거기에 유지훈과 동기생 5번 김영진이 각각 추주하는 형태가 된다면 개인적으로는 쌍승식 3, 5를 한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전개만 맞아 떨어진다면 쌍복승 3, 5 놓고 1, 7, 4 순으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경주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조기 강급자인 6번 조재호가 4번 김재영의 도움만 확실히 받는다면 2번 이기주까지 딸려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노린다면 쌍승식 6, 4, 2도 한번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경주겠습니다. 광명 11경주입니다. 광명 11경주는 싱싱한 다리를 자랑하는 6번 주정원이 팀 선배 2번 장경동을 끌어주겠습니다. 또한 앞쪽에서 경기를 풀어갈 때 만약 비노조가 뒤에서 승부 타이밍을 재고 있다면 주정원을 넘어설 선수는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5번 오태희가 몸 상태가 그리 좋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본 착고는 쌍복승 6, 2 놓고 비노조를 노조 세력을 모조리 연결하는 6, 2 놓고 4, 7을 한번 관심을 가지면서 최근 몸 상태 좋은 3번 임경수는 한번 환수율 측면에서 살짝 받쳐두는 차권으로 가져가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드린 5번 오태희가 몸 상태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선행 승부로 대열을 이끈다면 이 6번 주정원이 젖히기에 다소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3번 임경수와 1번 공태욱의 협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쌍승식 3, 1은 한번 받치는 전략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경주겠습니다. 광명 12경주 우수급 결승전입니다. 광명 12경주는 두 번의 동반 입상을 모두 강동규의 선행과 선행 젖히기 승부에 2번 김주호가 추입한 바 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해 본다면 줄서기는 강동규가 대열 앞쪽에, 후미엔 김주호와 4번 신동현이 추주하는 형태가 가능하겠습니다. 따라서 강동규가 타이밍 재지 않고 제대로만 대시해준다면 최근 몸 상태 살아나고 있는 김주호의 추입이 통할 수 있어 쌍승식 2, 7, 4를 관심권에 둬야겠습니다. 하지만 변수는 이 신사팀 협공이 나올 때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5번 이으뜸이 팀 선배 이송용을 제대로만 끌어준다면 이송용이 간격을 두면서 추주하는 형태도 가능하고 또한 바로 붙어가면서 젖히기 나설 수 있는 선수들을 모조리 막아낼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에 3번 성종환도 까칠한 후미 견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노림 차권으로 1, 5, 3을 한번 고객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광명 16경주 마지막 특성급 결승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싱겁게 끝날 수 있는 특성급 결승전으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한번 노림 차권까지도 한번 고객 여러분들께 권해드리겠습니다. 일단 22번째 동반 입상을 기록한 4번 임채빈과 1번 황승호의 슈퍼 특선반 협공은 기정사실화가 되겠습니다. 일단 임채빈이 1번 황승호를 붙이고 3번 김태범이나 5번 정하늘을 활용해 나갈 텐데 임채빈의 스타일상 황승호를 견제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4-1 중심으로 쌍복승, 개인적으로는 쌍복승이나 삼쌍승이나 배당 차이가 크게 없다면 쌍복승이 좀 더 안정감이 있겠습니다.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는 앞서 언급드린 김태범과 정하늘, 그리고 7번 김옥철이 거론되겠는데, 임채빈의 스타일상 김옥철을 챙길 수 있을지는 미지수겠습니다. 따라서 최근 몸 상태는 김태범이 좋았는데 금주 몸 상태는 정하늘이 가장 좋아 보였습니다. 따라서 쌍복승 4-1 놓고 3-5를 추천드리고, 혹시 모를 4-1-7은 한번 받치는 차권으로 가져가보면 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예상방송을 시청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기원드리며, 또한 일교차가 큰 만큼 고객 여러분들의 건강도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승부사TV 박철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